안녕하세요, 기쇼방의 기섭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사랑하는 우리 조카 소은이 만나러, 오늘은 제 이 탄입니다. 소은이와 친해지길 바래 이 탄을 찍으려고 저희 누나 집 앞에 놀이공원에서 어, 잠깐 놀아보려고, 저번에 제가 어, 소은이를 위해서 이쁜 자동차를 사줬잖아요. 그 자동차의 조금 리뷰와 우리 소은이와 제가 같이 놀아보려고 하는데, 사실 이거 찍기 전에 잠깐 잠깐 만났습니다. 우리 소은이를 만났는데, 아, 역시나 또 낯을 가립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이쁜 그림이 나올까 보여드릴게요. 김소, 어이씨, 내가 운전할 땐 울더니? 김소은, 어, 어, 유럽 스타일? 택도 안 뜯었어. 지금부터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은이를 위해서 사줬던 벤츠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에이엠지. 일단 굉장히 잘 나가요. 잘 나가고, 그리고 그 시트가 일단 가죽이라서 푹신푹신하고 어, 애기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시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리모컨에도 파킹도 있고, 그리고 스포츠 모드가 있어서 천천히 갈 때는 한 번만 누르면 되고, 두 번 누르면 좀 더 빠르고, 세 번째 누르면은 굉장히 빠르게. 저희 누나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스포츠 모드 삼 단? 삼 단이네.
살살 살살하고.
살살 가는 거네. 김희선! 차도녀, 차도녀. 나를 전혀 안 봐요. 제가 싫은가 봐요. 아직 삼촌을 몰라 지금. 내가 어, 우리 소은이를 위해서 이렇게. 하지만 이런 모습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우리 소은이. 어? 어? 소은씨. 어, 엄마 찾아, 엄마 찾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역시 내가 이렇게 가면 소은이가 무서워하는 것 같아. 저를 무서워하는 것 같아. 왜 그러지? 봐봐, 봐봐, 지금. 어, 어, 또 엄마, 아이고. 나 때문에 지금 안 타고 있어, 지금 또. 어, 내가 되게 미안하네. 그러면 소은이가 잠깐 놀이터 갈 동안 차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이터 가보자.
자, 아까 제가 말했던 자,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이게 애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다른 차들 보면은 이 위에가 없습니다. 이쪽이 없어요. 그래서 애기가 탔을 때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지금 안정감이 있다, 그 얘기고, 아까 말했듯이 이게 또 가죽이에요, 가죽. 그리고 이게 지금 원래 밤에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 버튼이 지금 두 개가 있어. 이거는 이제 앞에 라이트, 라이트 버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운전을 하기 위한 버튼인 것 같아요. 자, 한번 꺼볼게요. 끌 때는 또 길게 누르면 꺼지고 또 길게 누르면 켜집니다.
아, 어, 스포츠카. 어, 거의 뭐 람보르기니의 소리가 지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버튼, 이렇게 M, S, P. 사실 지금 이 M은 뭐, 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제 스포츠 버튼을 누르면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파킹은 말 그대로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것 같고요. 자, 한번 운전 한번 해볼까요? 스포츠 일 단으로 먼저. 이게, 이게 일 단. 소리가 느린 소리가 나죠. 자, 이 단으로 한번. 자, 이 단. 어, 아까보다 확실히 좀 빨라요. 자, 그러면 이번엔 삼 단. 오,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소리 들리시나요? 근데 이렇게 빠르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이거는 애기를 태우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소리가 크지, 커지니까 애기가 울 수도 있어요. 우리 소은이처럼. 빨라, 빨라. 어, 굉장히 빠릅니다. 야, 씨, 나 어렸을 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아이고, 소은아. 아이고, 또 타. 아, 아니야. 어. 아, 이거 타야 되는데. 제가 지금 바라는 거는 제가 운전을 해서 태우고 싶은데 소은이가 제가 운전하는지 누나가 운전하는지 그걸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어, 지금 매형이 태웠어. 과연, 과연 탈지. 어, 아, 아, 실패했습니다. 선, 아빠가 좋아요. 삼촌은 왜 안 좋아해요? 왜 삼촌 안 좋아해요?
미끄럼틀 태우러 가.
미끄럼틀? 그래. 야, 이게 소은이가 나중에 큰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굉장히 기분이 묘합니다. 지금은 저의 존재를 모르겠지만 나중에 저의 존재를 알게 된다면 삼촌 삼촌하고 달라붙을 거 아니에요. 계속 삼촌 놀아줘 이렇게. 근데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니까 기분도 좋고 빨리 삼촌하고 이렇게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뭐 하고 있냐? 저는 혼자 이거 뭐야? 시소. 그러고 보니까 내가 놀이터를 고등학교 이후에 처음 와본 거네, 처음. 손, 에이 좋아. 손, 손. 오, 자세 좋아. 오, 오, 잘 타는데. 에이 좋아. 근데 내가 또 가면은 표정이 바뀝니다. 봐요. 봐봐, 지금 웃고 있지? 웃고 있지? 어, 지금 표정 굳었어. 굳었어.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저는 언제 친해질까요, 그분들은? 소은아, 소은아 어디가? 아이고, 이제 잘 걸어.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행, 지나갔어. 소은이 잡으러 간다. 소은이 잡으러 간다. 문 열어야 돼. 약간 그거 같아요, 누나. 문 열어놓고 참새 잡을 때 줄로 탁 당기면은. <laughs> 야, 근데 놀이터가 진짜 옛날과 진짜 많이 달라졌다. 옛날이랑 진짜. 진짜 깔끔하네요. 바닥도 그냥 쿠션이 있는 바닥에. 아이고, 소은이.
성공 성공. 중요한 건 내가 운전하는지 모르겠어. 재밌어요. 어, 빨리. 소은이 멋있는데. 오, 벤츠 타는 여잔데. 소은씨 어때요? 승차감 괜찮습니까? 안 운다 누나.
응.
나 울 줄 알았어. 이거 소리도 크니까. 아가씨 좋은 거 타시네요. 번호 좀 주세요.
Nope.
근데 원래 이거 안전벨트를 하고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지? 저 여러분 안전벨트를 꼭 매고 차를 탑승을 해야 합니다. 사실 지금은 울 것 같아가지고, 하지만 어, 여러분들은 꼭 안전벨트를 착용하시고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거 원래 율동공원 가가지고 그림 좋을 때 빡! 때 빡! 아빠 잡으러 가자. 친해진 것 같아. 훈 씨 어때요? 훈아? 오, 팔 걸쳤어. 뭘 좀 아는데. 아, 어, 어, 타래. 저기서 타래. 아, 이래서. 예, 아. 어, 언덕도 쉽게. 힘이 좋아요. 나중에는 이제 혼자 자기가 운전할 수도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이거 제가 뭔가 갖고 싶네요 이제. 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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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
오빠차 오빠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빨리 나와.
소은아, 재밌었어요? 소은, 재밌었어요? <laughs> 아, 아직, 아직까지는 저의 노력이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우리 소은이와 친해질 수 있도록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고 이뻐하겠습니다. 간단한 전동차의 리뷰와 우리 소은이의 이 탄, 소은이와 친해지길 바래! 오늘도 재밌게 찍고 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소은이가 건강하게 잘 클 수 있게 많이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쇼방의 기섭이었습니다. 소은아, 나랑 빨리 친해지자. 소은이 안녕. 소은이 안녕. <laughs> 이런 차도녀. 안녕.